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어린이를 동반하신 보호자님께서는 계단 내려오실 때 반드시 어린이 손을 잡고 안전하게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오셔서 지하실에 들어오실 때는 발열 체크를 거친 후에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배 탔어요? 출발했어, 배가. 이게 뭐야? 호수? 물이네, 물. 물이 많아.
2층 버스다, 저기 버스 있지. 버스 안녕.
나는 뭐니?
너는 뭐니? 나는 준서야.
나는 뭐니?
너는 뭐 먹니? 기름 먹어.
뭐야 뭐야 뭐니?
배야, 너 뭐 먹니? 배는 기름 먹어요. 애기배한테 인사해보자. 애기배 어디 있어요? 애기배한테 인사해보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같이 가, 해야지. 같이 가.
아니야.
아, 네.
자, 자.
바방이들.
가방이들, 징검다리.
지금이라이.
징검다리.
지금이라이.
건넜네.
빠방아, 너는 뭐뭐니?
빠방아, 너는 뭐 먹니?
빠방아, 너는 뭐뭐니?
빠방이는 기름 먹어요.
과일.
과일.
그냥 띠 먹어요.
네.
나는 띠 먹어요.
빠방이는 기름 먹어요.
파파 이름 뭐예요?
이 빠방이 이름은 SM5.
빠빠는 뭐예요?
엄마 아빠 방에는 산타페.
아빠, 빠빠는 뭐예요?
응. 저거는 K5.
대바이브네.
오.
아빠가 대바이브야.
응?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야옹아, 너 거기서 뭐해?
다시 물어봐봐, 뭐 하냐고.
뭐니?
뭐하니? 아빠랑 일로 와서 보자.
이거 와서 보자.
그래, 아빠 손잡고. 자.
아빠 던다고.
그럼 야옹이한테 얘기 한번 해볼까? 야옹아,
영아, 영왜?
너 뭐해? 너 배고파? 해봐.
너 배고파?
그러면 야옹이한테 뭐 줄까?
엄마, 엄마 이거 피자 끄네요.
알았어.
피자 끄네요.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우와,
우와, 준서야, 맛이 어때?
이게 뭐예요?
케이크?
나 이거?
고구마? 맛있어?
준서 오늘 누구 생일이야? 누구 생일이에요?
나 뭐 먹어요?
나
닭다리 먹어.
닭다리 잡고 삐야 삐야.
까가 뼈가 뼈.
<laughs> 맛있어?
준서 생일, 생일.
네.
합니다. 사랑하는 유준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자, <clears throat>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준서야.
자, 후 불어.
엄마도
엄마도 같이?
알았어. 엄마 같이 볼까?
자, 그러면
알았어. 다시 생일 노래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일로 와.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준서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
Happy birthday! 우와, 준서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